Wake the fuck up, samurai. We have a city to burn.
To officially announce that we have decided to move forward with the full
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제가 게임 리뷰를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됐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까지 리뷰하기 곤란한 게임은 처음입니다. 솔직히 대본을 작성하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과연 이 리뷰를 진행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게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다 아실 겁니다. cdpr이 제 무덤을 파버린 이번 사태에 대해서 말이죠. 덕분에 이미 이 게임은 많은 분들에게 철저하다 못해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해부가 되어 있는데 이미 철저하게 발가벗겨진 게임의 리뷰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도 막막하고 과연 내가 거기에 말 몇 마디 보탠다고 의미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계속 드는 것이죠. 솔직히 이 영상이 완성돼서 올라갈지 아닐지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참 재미있게 한 게임이고 정말 좋은 게임으로 기억될 수도 있었던 게임이 처참하게 망가진 모습으로 나온 것에 대한 아쉬움과 안타까움 그리고 분노를 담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경험한 시간의 순서대로 얘기를 풀어가 보도록 할까요? 그럼 첫인상부터가 되겠네요. 첫인상. 그것은 플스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빌어먹을 플스판은 이틀이라는 시간을 쓰레기통에 버리게 했습니다. 피씨 버전 리뷰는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플스로 리뷰를 진행하려고 플스로 시작을 했는데 액트 원에 돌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깨달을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사실은 이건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피씨 버전에 찰흙 스킨을 씌운 것 같은 덜 떨어진 비주얼은 어떻게 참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게임이 잘 돌아가질 않는 거죠. 일 인칭으로 진행되는 게임의 프레임이 무슨 잔치라도 났는지 여기저기서 춤을 추고 앉아있는 겁니다. 저는 쓰리디 멀미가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울렁거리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요. 심지어는 인트로 컷신마저 그 모양입니다. 처음에는 프레임 드랍이 아니라 무슨 신묘한 연출인 줄 알았습니다. 나중에 피씨 버전을 시작하고 나서야 그게 시작부터 프레임 드랍을 보여준 거라는 걸 깨달을 수 있었죠. 결정타는 수시로 게임이 다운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화가 그렇게 날 수가 없었어요. 그 상태로 그렇게 하루를 날렸습니다. 멘탈은 터진 지 한참이 지났고요. 그 터진 멘탈을 부여잡는데 반나절의 시간이 필요했고 피씨로 다시 시작해서 플스로 플레이한 데까지 진행하는데 또 반나절이 넘는 시간이 걸렸죠. 참 색다른 경험이긴 했는데 누구든 절대 할 필요 없는 경험을 하게 해준 겁니다, 이 게임이. 솔직히 당시의 심정으로는 이런 거지 같은 경험을 하게 해준 씨디피알을 향해 오줌이라도 갈겨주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도시의 디자인과 그래픽은 참 훌륭합니다. 최고급 콘솔인 피씨투 기준이긴 하지만 게임을 시작하고 도시를 처음 마주했을 때는 정말 살아있는 도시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시끌벅적하고 사람들도 바글바글한 것이 대도시의 전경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인상을 받았었죠. 거기에 우리말 더빙도 준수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주요 캐릭터들의 연기는 훌륭하고 대화가 넘치는 이 게임에서 또 북적북적한 도시에서 우리의 말로 직접 이 대사들을 듣는다는 게 특별한 경험으로 느껴질 정도로 좋았습니다. 뭐 더빙 준비 기간이 짧아서인지 충분하게 성우님들의 개성과 캐릭터성을 살리지 못하고 김수현 작가의 드라마처럼 모든 캐릭터가 같은 톤과 같은 어투를 사용해서 단조롭게 들리는 점은 좀 아쉬웠지만 멀리 떨어진 곳의 대화도 바로바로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 세계가 가짜라는 게 금방 들통이 나고 중요 세계관도 게임 플레이에 전혀 반영할 수가 없다는 것이었어요. 이 게임의 세계관에서는 기계를 달고 외형을 수시로 바꾸는 것이 자연스러운 세계라는 것을 게임 내의 대사와 다양한 읽을거리로 계속 떠들어대지만 실상 직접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는 그런 것을 직접 느낄 수 없습니다. 외형 변화를 할 수 있는 수단은 팔 사이버웨어를 바꿔다는 것뿐인데 그마저도 네 가지밖에 없고 중반부에 가서야 바꿔볼 여력이 생깁니다. 그뿐 아니라 기계적으로 발달한 세계에서 차량이나 무기의 커스터마이징마저도 제한됩니다. 차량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수단이 아예 없고 무기는 약간의 부착물을 달아줄 수는 있지만 그 종류가 제한적이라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또 엔피씨들은 항상 똑같은 행동만을 할 뿐입니다. 도시를 돌아다니며 같은 위치를 지날 때마다 듣게 되는 건 항상 똑같은 대사에 똑같은 광고죠. 날짜가 지나고 상황이 바뀌고 내 캐릭터가 변하고 게임이 엔딩에 다다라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놀랍지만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계속 똑같은 장면만 보게 되다 보니 보기 좋은 마네킹만 가득한 가짜 도시라는 걸 꽤 빠른 시간 안에 느끼게 되는 겁니다. 거기다 엔피씨들의 에이아이는 나쁜 의미로 다른 차원을 보여줍니다. 이 새끼들은 옆에 있는 물건을 훔쳐가도 전혀 신경 쓰지를 않고 총소리를 들어도 대응하거나 도망치는 그 간단한 걸 못해요. 계속 주저앉아만 있죠. 심지어는 빠른 이동으로 다른 곳에 다녀오거나 게임을 다시 불러와도 그 상태로 있는 걸 자주 목격했습니다. 근데 또 이게 버그 때문인지 그냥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인지 판단이 잘 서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버그가 엄청나게 많아요. 사이버펑크의 세계는 벌레의 천국입니다. 여러 효과음은 수시로 사라지고 오브젝트들은 무중력 상태로 공중에 떠있거나 갑자기 사라지며 엔피씨나 차량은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나죠. 그 외에도 너무 많아서 일일이 얘기할 수가 없는 수준입니다. 게임을 하면서 버그가 안 보이는 순간을 찾는 게 더 빠를 정도예요. 피씨와 콘솔을 가리지 않고 골고루 말이죠.
이 버그들이 게임의 플레이 감각을 굉장히 망치고 있습니다. 스토리 진행, 전투와 루팅 같은 주요 컨텐츠 어느 것 하나를 가리지 않고 전방위적으로 말이죠. 또 거리를 다니다 보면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는 요소들도 자주 만나게 됩니다. 경찰은 대체 왜 있는 걸까요? 옆에서 갱단이 설치고 있어도 반응을 보이지 않고 내가 사람들을 몰살해서 별 네 개짜리 수배가 떨어져도 추적은 금방 끝납니다. Leveling 시스템은 왜 레벨과 길거리 평판으로 나눠 놓은 건지 그 의미도 알 수가 없습니다. 평판이 오른다고 주인공의 길거리 생활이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갱단들이 두려워하지도 않고 시민들이 아는 체를 하지도 않죠. 길거리 평판이 오르면 구매할 수 있는 옷이나 무기, 사이버웨어와 수행할 수 있는 퀘스트가 늘어나긴 하는데 이런 건 굳이 leveling을 나눠놓지 않더라도 레벨이 오르면 구매품의 종류가 느는 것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의미를 찾을 수 없는 건 또 있습니다. 바로 이 게임의 초반부 전개입니다. 저는 이 게임의 프롤로그와 액트 원은 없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게임이 탄력받는 시점은 키아누 형님의 얼굴을 뵙는 액트 투부터입니다. 그 전까지는 몰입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프롤로그에서 짤막하게 주인공의 출신을 경험할 수는 있지만 그저 구색 맞추기에 불과한 느낌입니다. 분명히 좀 더 설명됐어야 할 부분들이 많고 라이프 패스에 따라 다른 이야기들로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어야 할 것 같지만 맨 처음 프롤로그, 출신에 따른 선택지가 약간 추가되는 것, 나중에 관련 사이드 퀘가 하나 정도 늘어날 뿐 결국 똑같은 이야기로 게임이 시작되고 진행되죠. 생활 방식과 처음부터 마주하게 되는 임무, 주변 인물들을 보면 애초에 액트 원까지의 이야기는 스트리트 키드의 스토리에만 맞춰져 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다른 것을 만들 시간이 없었는지 만들 생각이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라이프 패스로는 액트 원을 진행할 때 어색한 부분들이 꽤 있었어요. 게다가 액트 투 전까지의 대부분의 주요 캐릭터들은 그냥 키아누 형님을 만나기 위한 소모품 취급입니다. 중요해 보이지만 전혀 중요하지 않고 충분히 인물들에 몰입할 시간도 주질 않아요. 그렇다 보니 감정적으로 몰입해야 할 장면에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게 되고 이야기 자체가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루즈하고 쓸데없이 초반부를 낭비할 거면 그냥 잘라내고 다른 잘려나간 컨텐츠를 살리는 게 게임에 몰입하기 훨씬 쉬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토리 전개만 느린 게 아니라 성장과 전투도 탄력받게 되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주인공 캐릭터의 성장과 그에 따른 전투의 발전은 이 게임의 재미 요소 중 하나임이 틀림없습니다. 파워, 테크, 스마트로 나뉜 무기체계, 여러 효과를 가진 사이버웨어를 이용한 액션, 해킹을 이용한 여러 기믹, 직접 탐색하며 잠입 루트를 찾고 실행해야 하는 스텔스 플레이의 쾌감 등 꽤 많은 재미 요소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언제요? 아무 사전 정보나 공략이 없다는 가정하에 플레이 시작 후 최소 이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이 지난 다음에 말이죠. 예, 성장도 액션도 결국엔 재밌어지긴 하는데 재미를 느낄 만한 경지에 오르기 위해서는 꽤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액션을 통해 재미를 끌어내기 위해선 어느 정도 성장이 담보가 되어야 하는데 그 성장 요소가 세분화되어 있는 데다가 직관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레벨과 길거리 평판으로 나눠져 있는 leveling 시스템은 각각 레벨이 오를 때마다 특전과 특성 포인트를 주고 그것을 다섯 개의 특전과 그 특전 안에 두세 개씩의 특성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또 각 특성은 내가 한 여러 행동들로 경험치를 얻어 최대 이십까지 레벨업 시킬 수 있죠. 각각의 특성들이 플레이에 개입하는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를 꽤 다양하게 성장시킬 수는 있는데 게임에 익숙하지도 않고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는 이게 다 뭔가 싶을 뿐입니다. 특성들을 꼼꼼히 읽고 잘 투자를 해야 하는 거죠. 하지만 포인트 분배를 그렇게 잘했다고 해도 본격적인 전투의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선 사이버웨어와 내 손에 잘 맞는 무기를 찾는 게 중요한데, 이게 길거리 평판이 높아져야 새로운 사이버웨어를 구비할 수 있게 되고 레벨이 높아야 여러 무기를 착용할 수가 있게 되죠. 사이버웨어에 딸린 이 단 점프나 여러 보조 무기, 효과 등과 파워, 스마트 테크 무기로 나눠져 있는 무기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성장이 필수입니다. 그만큼 엄청난 시간과 이 게임의 성장 시스템과 메커니즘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수준에 다다르기 전까지는 액션에서 큰 재미를 느끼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둔기류를 제외한 무기들의 타격감이 어디 빠지는 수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 훌륭한 수준은 아니고 적들 에이아이는 모질이도 이런 모질이가 없는 수준의 일 인칭으로 진행되는 게임이 보여주는 모션은 한두 가지가 전부이기 때문이죠. 특히 스텔스 플레이가 좀 지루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 암살 모션은 단 두 개의 스텔스 플레이를 하기 위해선 잠입 루트를 플레이어의 눈으로 직접 보고 갈 수 있나 없나 직접 발로 뛰어서 알아봐야 하기 때문에 주변 정찰을 꽤 오랜 시간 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성장 후에는 해킹으로 농락하고 쉽게 스텔스가 가능하지만 말이죠. 해킹도 제대로 된 사이버웨어와 장착 아이템을 갖추기 전까지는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손이 잘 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초중반까지는 일 인칭 루팅 슈터 게임처럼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일 인칭 루팅 슈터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 아이템 루팅하기도 거지 같습니다. 정확히 포인트를 맞춰줘야 루팅을 할 수가 있는데 루팅을 못하는 버그가 꽤 자주 보이기 때문에 재미를 느끼기보다는 짜증이 나는 순간이 많았습니다. 이렇다 보니 메인 스토리 위주로 게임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 재미를 느낄 틈이 없다는 생각과 이 게임을 손에서 놓는 게 빠르겠다는 생각이 함께 들었어요. 메인 스토리는 어느 정도의 몰입감은 보여주지만 기대에 못 미치는 평범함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게임의 메인 스토리에 기대한 것은 그들의 말대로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으면서도 눈을 뗄 수 없는 몰입력 있는 스토리였습니다. 그리고 그건 당연한 기대였습니다. 제작사인 씨디피알이 분명히 그것도 여러 차례 그렇게 말해왔으니까요. 그러나 이 게임의 메인 스토리는 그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합니다. 뭐 특별한 컷신도 없고 대사와 다른 캐릭터들의 행동으로 거의 모든 연출이 이루어지는데도 몰입감을 해치지 않을 정도로 스토리 연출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그로 인해 순간순간의 몰입력은 상당하며 멀티 엔딩도 준비되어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평범한 선형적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씨디피알이 그렇게 강조해오던 복잡한 유기성의 비선형적인 이야기는 전혀 아닌 것이죠.
분명히 선택지가 존재하고 일부 부분에서 다른 결과를 도출하는 장면이나 여러 멀티 엔딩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은 초반부의 약간과 후반부의 엔딩 루트 선택뿐입니다. 분명히 분기가 갈릴 법한, 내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법한 순간들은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말로 해결하느냐 전투를 하느냐 정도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선택은 상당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토리를 움직일 정도로 큼직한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스포일러 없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분명히 내 선택과 그 바로 직후에 나누는 대사들로는 죽이지 않는 흐름이 훨씬 자연스러운데 컷이 바뀌면 그 전에 대화들과는 큰 상관없이 제작사가 만들어 놓은 흐름대로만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약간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것은 메인이 되는 이야기가 사실 주인공인 V의 이야기라기보다 조니 실버핸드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V는 그냥 목숨이 저당 잡혀서 이리저리 끌려다닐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니라는 캐릭터에 공감이 되지 않는다면 스토리에도 공감이 잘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예가 바로 전데 쉽게 말해 저는 조니에게 공감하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저는 이 메인 스토리를 풀어가면서 꽤 실망을 했습니다. 비선형적인 스토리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과는 별개로 말이죠. 하지만 사이드 퀘스트는 상황이 다릅니다. 정말 만족했거든요. 이 게임을 하면서 씨디피알이 그동안 해왔던 말들과 가장 가까운 요소를 뽑으라면 저는 성장과 전투 그리고 사이드 퀘스트를 뽑을 겁니다. 사실 저 세 요소가 저로 하여금 칠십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게임을 붙잡고 있을 수 있게 해준 요소들이죠. 특히 사이드 퀘스트는 참 훌륭했는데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퀘를 하지 않고 메인만 달린다면 이 게임의 재미를 반도 느끼기 힘들다는 것을 말입니다. 많은 수의 사이드 퀘스트가 암울하고 찝찝한 길거리 뒷골목의 분위기를 잘 살려내고 있고 그로 인해 퀘스트를 하는 동안은 이 세계 안에, 그 사건 안에 깊게 몰입하게 해줍니다. 가장 좋게 느껴진 것은 퀘스트에서 퀘스트로 또 그 안에 캐릭터에서 캐릭터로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 세계가 넓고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다는 느낌을 충분히 만끽할 수가 있었습니다. 메인에서 만들어내지 못한 복잡하고 유기적인 모습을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이 사이드 퀘스트를 통해 어느 정도는 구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히려 사이드 퀘스트들이 라이프 패스나 메인 스토리의 진행보다 더 엔딩에 반영되면서 엔딩을 변경하게 되는 점도 그렇고요. 이 사이드 퀘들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도 대부분 굉장히 매력적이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심지어는 메인만 할 때는 그냥 개새끼로 보이던 조니조차도 여러 군데 끼어들어 툭툭 던지는 대사들을 들어보면 짜증은 나지만 그래도 같이 다닐 만한 친구 수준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로맨스 상대들이 아주 훌륭한데 그들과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는 건 꽤 즐거운 과정이었습니다. 물론 사이드 퀘에서도 아쉬운 게 없는 것은 아닌데 로맨스는 뭐 잡은 물고기에 밥 안 주는 것도 아니고 한번 자고 나면 엔딩 전까지는 이렇다 할 로맨스 후일담이 없다는 점과 이 사이드 퀘라는 컨텐츠 자체가 시한부라는 메인 스토리의 설정과 심하게 충돌하는 느낌이 든다는 겁니다. 제작진은 이 게임을 하는 모든 게이머가 스피노자가 돼서 내일 세상이 멸망해도 사과나무를 심기를 원하기라도 한 것인지 죽어간다는 위급한 상황 안에서 많은 사이드 퀘스트를 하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죽어가는 연출이 일정 시간이 지날 때마다 장소와 때를 가리지 않고 나오는데 도대체 어떤 장단에 춤을 추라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심각성을 계속 상기시키는 연출을 따라 메인을 그냥 밀어버리자니 충분한 재미를 느끼기는 힘들고, 그렇다고 사이드퀘를 계속하자니 그 죽어가는 연출은 짜증나게 계속 나와서 신경 쓰이게 만들고, 뭐 그래도 이 정도의 결점은 이 게임이 가진 다른 큼지막한 문제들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는 수준의 문제지만 말입니다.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 게임은 미흡한 에이아이와 체감하기엔 느린 캐릭터의 성장 속도 등 여러 부분에서 적당한 밸런스를 찾지 못하고 쓸모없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상당수 보이는 등 단점이 많은 게임입니다. 뭐 버그나 최적화 같은 이슈들을 빼고도 말이죠. 분명히 제대로 완성이 안 된 상태로 보이는 것은 확실해요. 그러나 충분한 재미와 잠재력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아무 소용없는 가정에 의한 얘기지만 애초에 제작이 순조롭지 않았음을 밝히고 이해를 구했다면, 그리고 그렇게 충분한 개발 시간을 확보했다면 이 게임의 평가는 상당히 달라졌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정도의 잠재력은 분명하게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제 생각으론 위쳐쓰리의 대형 디엘씨 두 개급의 확장 패치가 끝난다면 못해도 씨디피알이 계속 말해온 전설로만 존재하는 역대급 게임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근접하는 게임으로 완성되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기대는 가지게 되지만, 근데 문제는 이거죠. 과연 이 게임에 기대를 걸어도 될까요? 아니, 게임의 런칭 실패와 함께 치부가 적나라하게 까발려진 씨디피알에 계속 기대를 걸 수 있을까요? 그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거짓 과대 광고를 했고 나중에 그 거짓말을 수습하기 위해 세 차례나 발매 연기를 거듭하면서도 다시 한번 변명과 거짓말로 상황을 회피하려고 한 회사를 말이에요. 게다가 당장 이것만으로도 문제가 심각했는데 오른뺨을 맞아 아파오는 콘솔 게이머들의 왼뺨도 마저 때려버렸죠. 뭐 책임감을 통감한다며 환불한다고 했다가 소니 마소와 아무 상의 없이 질러놓고 본 것이라는 게 드러난 것 말입니다. 결국 콘솔판은 모두 환불하는 것으로 결론은 났지만 일말의 책임감이라도 기대했던 입장에서는 왼뺨이 더 아픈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솔직히 왼뺨 맞기 전에는 이 게임을 보면서 노맨즈 스카이가 떠올랐는데 지금 이 게임을 보면 앤썸과 파판 십오가 생각납니다. 세 게임 다 발매 전에 엄청난 기대를 받았다가 발매 직후 엄청난 실패를 맛본 게임들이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노맨즈 스카이는 지속적으로 사후 지원을 해왔고 결국 올해 있었던 대형 패치로 평가를 역전시켰지만 나머지 두 게임은 사후 지원의 약속과 그 로드맵까지 공개를 했었지만 결국 게임을 포기하거나 포기한 듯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물론 이 게임은 발매 전부터 위쳐쓰리의 블러드 앤 와인이나 하츠 오브 스톤 같은 디엘씨를 내겠다는 말도 했고 발매 후에도 지속적인 사후 지원을 약속하긴 했지만 과연 지금 이 상황에서 그걸 믿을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저는 위쳐쓰리 엄청난 팬이고 그래서 정말 이 약속들을 믿고 싶은데 왜 계속 머리 한켠에는 앤썸과 파판 십오가 떠오르는지 모르겠어요. 분명한 건 저는 이 게임이 이렇게 볼품없이 끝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는 이 게임이 보여준 재미와 잠재력이 너무 아까워요. 부디 이번에는 약속을 지켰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들 리뷰를 너무 늦게 <laughs> 올리게 돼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이걸 생각하니까 이 영상을 <laughs> 반드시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니면은 다른 영상 만드느라고 더 늦어질 텐데. 아무튼 유별나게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